18페이지에 보니까 민주시민교육, 역사교육 강화라고 하는 것이 국정과제이기도 하고 주요 사업으로 되어 있네요.
네.
하여튼 민주시민교육 문제는 이건 민주시민교육을 하면 이게 무슨 편향이 있는 것처럼 오해하는 경우도 있던데, 민주시민교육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구성원으로서의 헌법적인 가치를 교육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당연한 거고, 이건 실제로 좀 그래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다른 부처하고 얘기할 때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전 세계적인 현상을 보면 민주주의가 제대로 정착하고 발전한 나라는 경제적으로도 성장 발전하는데, 민주주의가 파괴된 나라가 제대로 되는 나라가 없어요. 이건 명확한 사실 같아요. 경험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 민주시민교육은 하여튼 민주주의 교육, 헌법교육, 이건 정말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사교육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근현대사 교육 문제는 좀 각별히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해외